꿈과 환상의 성한솔입니다. 황금 돼지해인 기해년 잘 시작하셨나요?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새로운 계획과 결단을 하셨을 텐데요. 금식 기도를 해봐야지, 새벽 기도를 작정해봐야지, 이런 새로운 계획들이 지켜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행복하게 지내기로 결심하고 찾으세요. 그러면 기쁨과 함께 어려움에 정복당하지 않는 무적의 주인공이 됩니다. 헬런 켈러의 말인데요. 우리 모두 무적의 주인공이 되는 한 해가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무적의 주인공 딱 어울리는 이분, 세계적인 꿈의 석가 박이스라엘 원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셨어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가 시작하니까 많은 분들이 금식 기도를 작정하고 원장님 기도원으로 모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네, 원장님 벧엘 금식 기도원의 특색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네. 벧엘 금식기도원은 하나님 기뻐하는 금식을 한답니다. 회개하고 용서하며 금식하고요.
네.
저희들이 또 할 수 있는 것은 어, 금식과 보식을 잘 해드려요. 그 보식 중에 어, 신토불이 식사를 우리가 농사지어 준비해가지고 직접 섬기고 어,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농사를 많이 지으신다고 들었습니다.
한 만 이천 평 짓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거기서 직접 지으신 그런 재료들로 조리해서 보식을, 와, 정말 자연식이겠네요.
네. 네. 너무 맛있어요.
네, <laughs> 기대가 됩니다. 네, 많은 분들 함께 하셔서 금식기도 작정하신 분들 함께 안전한 보호식까지 하는 원장님이 계신, 네, 베델로 가보시면 어떨까요?
네.
네, 오늘의 첫 번째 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 만나볼 텐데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꿈과 환상의 성한솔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저는 횡성에 있는 아, 냉동 바게트, 냉동 피자, 그리고 크림, 아, 레인보우 큐브 치즈를 생산하고 있는 씨엔케이 푸드 황대근 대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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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씨엔케이 푸드.
씨엔케이 푸드? 네, 황대근 대표. 네, 황대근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예, 저는 직분이 집사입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예, 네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예.
황대근님, 박이스라엘 원장님과 인사 나누시겠어요?
아, 예, 여보세요?
할렐루야.
아, 안녕하세요.
네.
아멘.
집사님 반갑습니다.
예. 아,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네.
네, 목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꿈 말, 네, 꿈 말씀해 보세요.
아멘.
아, 네. 아, 제가 일월 이일 날에 어, 꿈을 꾸고 일월 사일 날 두 번 꿈을 꿨어요.
네. 네.
아, 예, 첫 번, 일월 이일 날 꿈 꾼 거는 제가 그 수도가에 어, 어떤 사람이 그 생선을 아주 깔끔하게 배를 갈라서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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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바로 이제 수도가 있- 있었는데 수도에 물이 콸콸콸콸 흘러내리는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거기 그 수도 바로 콸콸 내리는 곳에, 곳에 그 어른들이 충분히 목욕할 수 있는 큰 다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큰 다라가 하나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또 그 다라 또 바로 밑에 조, 그보다 조금 작은 다라가 또 있었어요.
네.
어, 그리고 또 그것도 밑에 또 그보다 또 작은 다라 이래서 세 개가 단계별로 있는 거예요.
음.
네.
어, 그런데 제가 보니까 그 수돗물이 그 큰 다라를 통해서 넘쳐가지고 그 다음 작은 다라로 또 넣, 저 흘러내리고 또 그
네.
음.
작은 다라가 넘쳐서 또 작은 그 작은 아주 작은 다라로 넘치는 거예요.
와.
네.
그러면서 그 수도가에서부터 점점 점점 계속 흘러가는 겁니다. 그게 멈추지
음.
네.
않고요.
네.
예, 그리고 저 또 사 일 날에 또 시험을 저기 저걸 봤어요.
네.
꿈을 꿨는데요.
네.
어, 그때는 그 여자 전도사님 같은 두 분이 나오셔서 저에게 통장을 주시고 그러면서 어, 이거를 이 이제 여기다 돈을 넣을 텐데 너가 이거 당신이 그 생각하고 결심한 걸 그대로 나, 넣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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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뭐 서약서 같은 걸 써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제가 <laughs> 꿈에서 깼습니다.
네.
네.
결심한 것을 서약하라고 하더라. 통장 갖다 주면서.
예.
네. 그러면은 우리 어, 냉동 바게트 씨엠케이푸드 사장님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수도가의 생선은 우리 어, 사장님이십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이 생선이 깨끗하게 손질되었다는 거는 우리 사장님이 깨끗한 사람이 되었고 세상 것을, 네, 세상 것을 다 버리고 창자도 빼버리고 이제 소갈머리도 없이 다 만들어서 하나님만 사랑하게 되었다고요.
네. 아, 할렐루야. 아, 네네. 아이고, 주여. 아, 그, 그런 거예요?
네, 그렇게 하고 수도가에 수돗물이 나오는 거는 이거 돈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아, 예, 예.
오.
아,
이제 돈이 나오겠다는 겁니다.
아, 돈이요?
네, 돈이 나오니까 어른들이 충분히 씻을 수 있는 다라가 큰 게 있고 그 다음 것이 있고 그 다음 것이 있는데 세 개가 단계별로 있는데 넘치더라.
아, 네네. 네. 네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어떤 여자, 두, 여자 전도사님 두 분이 오셔가지고 통장 주시면서 당신이 생각하고 결심한 것을 서약하라.
네. 네네. 네. 네.
음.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집, 저기 우리 사장님께서 무슨 서약을 하셨나요?
아, 예, 제가 이 씨엔케이 푸드를 어, 하나님의 기업으로 제가 서원을 했, 하면서
네. 네.
음.
이 씨엔케이 푸드를 통해서 나오는 수익을 가지고 어, 저기 기도원 큰 그 교회 성전을 지으는데 십의 사조를 드리고 또 저희 모교에 거기 또, 어, 공사하는데 또 십의 삼을 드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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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또 제가 또 선교 사역을 소명을 받아서 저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거기에 이제 공장 지으면서 저 북한 동포들한테 이렇게 빵을 전달할 수 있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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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해달라고 이제 십의 일조를 계획하고 서원한 거가 있었어요.
네. 네.
와.
네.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세 개네요.
네네. 예.
큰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세 개.
예.
음.
그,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서약을 하셨는데 통장을 주시면서 그 결심한 것을 서약하라고 다시 말했거든요.
아, 네. 네네. 네네. 네.
그러면은 제가 이런 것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럼, 네.
왜냐하면은 사람이 마음이 변하잖아요. 돈이 생기면은.
아, 그렇죠, 사람이.
<laughs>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네가 남은 것이 자동으로 통장에서 빠져나가게 그들 통장하고 연결해 줘라 그 얘기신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이제 제가 이제 서운한 거를 다른 통장을 하나 만들어서 너가 거기서 직접 그, 너가 스스로 넣어라.
네. 네. 거기다
음.
예, 이 말씀하신 거군요.
넣으면 이 세 군데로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해달라고 하시는 건데
예.
음.
네네.
지금 이제 새해잖아요.
네네.
새해인데 네가 그걸 해. 그러면 내가 물질을 부어줄게 이런 이야기세요.
와.
아멘.
네. <laughs>
아, <laughs> 아, 그리고 제가 통장에 하나님께서 꿈으로 어, 너가 통장을 이렇게 만들어서 너가 실천하는 걸 보면 만약에 너가 실천한다면 내가 너한테 이렇게 수돗물을 칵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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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흐르듯이 너에게 재물을 줄 테니까 너가 한번 해라 이 말씀인가요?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야.
아, 할렐루야. 아, 그렇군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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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올해는 돈이 넘치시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시원합니다.
네.
<laughs> 예, 어, 순종하겠습니다.
네, 대,
네, 그대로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네, 황대근님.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황대근님의 꿈 들으면서 저도 혼자 해석을 해봤습니다.
네. 네.
세수 대하를 흘러 흘러서 넘치는 건 물질이겠구나, 돈이겠구나 생각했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저도 이번에 맞았습니다. 자꾸 하다 보니까 저도 실력이 느는데요.
아멘. <laughs>
근데 생선은, 아, 거기는 정말, 네.
할렐루야. 네. 네.
<laughs> 네.
생선은 어, 어, 원래 물고기 잡으러 가자고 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 영혼이에요. 영혼인데 깨끗하게 손질되었다는 거는 이제 세상 걸 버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 속을 뭐라고 하냐면 창자를 비워, 속 비워 자꾸 이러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런 얘기 많이 하죠.
그거는 세상 욕심을 다 버리고 하나님한테 이제 오시게 됐다.
음,
그래갖고 이분이 이제 서약한 게 있다는데 그 서약한 것을 네가 본을 보여라. 그리고 통장을 연결해 놔라.
음,
그러면은 자동으로 네가 넣으면 자동으로 빠질 거 아니냐.
야, <laughs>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사람이 돈이 생기면 마음이 변합니다.
그럼요.
변하기 때문에 변하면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또 뒤집어져요. 삶도 뒤집어지고.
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복도 잘 주시지만은 자기 뜻대로 하지 않으면은 더 어려움이 오더라고요.
네.
이걸 어려움 없이 쭉 모시고 가려고 통장을 연결해 달라. 그러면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해주라.
와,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와,
야, 순종하겠다고 하시니까 마음껏 부으셔서 하나님 나라에 쓰실 줄 믿습니다.
네. 와, 아멘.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이분 새해 신나는 꿈으로 시작을 하셨는데요. 우리 황대근님 목소리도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십니다. 회사가 잘 될 거라고 저도 믿어지네요. 네, 꿈대로 꼭 이루시고 또 실천해 나가시면서, 어, 잘 되시면 저희한테 또 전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다음 전화 또 기대가 되는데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꿈과 환상의 성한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어, 오래전부터 벧엘 금식 기도원을 다니는 김옥자 권사입니다.
네. 네. 네, 김옥자 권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옆에는 세계적인 꿈의 석가 박이스라엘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인사 나누시겠어요?
할렐루야 권사님.
안녕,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또 여기 나온다 하니까 꿈, 저기, 꿈 해석하려고 그러시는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꿈 말씀해 보시겠어요?
예. 예, 저는 저기 어, 환상을 보았는데
네.
음.
어, 요렇게 자그마한 썰매틀 같이 생긴 한 일 미터쯤 되는데 그 스댄으로 이렇게 탄탄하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네.
어, 거기에다가 어, 누군가 이렇게 보니까 뭐 주방인지 뭐 조금 이렇게 허술한 그곳에서 하얀 쌀죽을 갖다가 거기다가 탁 붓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어, 그 확 씻어서 내려와서 그냥 떠내려가지도 않고 한 반쯤 내려와서 그 스댄 그 썰매틀 같은 그곳에 이렇게 한 반쯤 붙어 있는 걸 봤어요.
네.
그래서 그게 거르는 것도 아니고 씻어내는 것도 아니고 누굴 주는 것도 아니고 어, 무엇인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그랬군요.
네.
네, 썰매들 같은 거 쭉 잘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근데 거기다 하얀 죽을 부쉈다는 거는 우리가 금식하고 나면 먹죠?
예.
뭐 먹죠?
음.
죽.
어, 예, 보식죽.
네, 보식죽 먹죠? 그 스텐이라는 거는 이거는요, 아, 안 망가지는 거예요.
예. 예.
음.
예.
정말 오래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벧엘 금식 기도는 오래 다니셨으니까 이제 우리 금식 기도를 잘 하실 거잖아요.
예. 예. 예.
이것은 이 보식, 죽이잖아요. 보식을 잘 할 수 있도록 탄탄하게 만들어준 것이다.
예. 음.
음.
이것이 아주 오래 갈 것이다.
예.
그 얘기인 거죠.
음.
예, 감사합니다.
네, 벧엘 금식 기도에 다니시면서 어떤 좋은 일이 있으셨나요?
예, 저는 베, 벧엘 금식 기도원에 어, 여러 가지 병을 안고 들어왔었는데
네. 네.
음.
에, 여기 다니면서 다 치환받고
어.
네.
어, 육신의 건강도 얻었고 어, 영적으로 너무 부족했던 사람이었었는데 어, 벧엘 금식 기도원에 들어오면서 어, 말하는 언어도 고쳤고 어, 여러 가지로 어, 영적으로 어, 어디 가나 어디서 기도받으나 영이 맑아졌다는 소리 듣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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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하나님 잘 모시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네.
할렐루야. 축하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김목자님은 원장님하고 잘 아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네.
네.
한 십여 년 넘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병을 많이 치유받으셨다고 간단히만 말씀하셨는데, 그럼 혹시 어떤 병을 치유받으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분이 당뇨도 있고 다리가 많이 아프고 굉장히 하여간 온몸이 뚱뚱 부으셨어요.
음, 네.
부으셨는데 꾸준하게 이렇게 금식을 조금씩 조금씩 하셨는데 하여간 당뇨도 걱정 없고 뼈도 안 아프고 뭐 온몸이 다 건강해지셨어요.
음. 아, 근데 원장님, 금식하면은 보통 우리가 사십 일 기도, 뭐 이십 일 기도, 뭐 이러는데 조금씩 했다는 건 얼마나 하신 거예요?
네. 하루에서 한 삼 일씩.
아, 그렇게 조금 해도 꾸준히만 하면 이렇게 병이 낫는 거군요.
네. 그럼요. 네. 그건 달달이 하고요.
네.
이분은 달달이 안 하시고 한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아, 네.
네, 그렇게 하, 하시는 것 같은데도 다 나으셔가지고 얼마나 행복하게 동생도 데려오시고 그 동생도 데려오시고.
음.
왜?
<laughs> 네.
다 아파서요.
그렇죠.
네.
네, 내가 치유를 받은 경험이 있다면 안전할 수가 없죠.
네, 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네. 다 데려다 이렇게 치유시켜 주세요.
네. 놀라운 치유의 은혜가 넘치는 동산이군요. 네, 그렇다면은 그분께서 말씀하신 그 스탠통은 그러면 베델 기도, 기도원을 의미하는 걸까요?
네네. 네. 네. 그러죠. 베델인데요.
아, 네.
베델은 보식이 유명합니다. 네.
네.
전국적으로 다 알고 계시지만은 보식을 죽을 맛있게 끓이고 농사를 지어서 신토불이 음식으로 해서 보식을 그렇게 잘 시켜드리기 때문에 오셔서 금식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행복해 하시냐면은 정말 그걸 보고 있는 제가 더 행복하답니다.
음. 네. <laughs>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그러게요. 영육간에, 네, 영적으로 또 단단해지고 육체적으로도 강건하게 보존되는 곳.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치유를 받고 계시다고 하시네요. 새해 금식기도 작정하신 분들 서둘러서 준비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네. 이어서 계속되는 꿈 들어볼 텐데요. 어떤 분이 또 우리를 놀라게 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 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꿈과 환상의 성한솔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김화자 권사입니다.
네, 김화자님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옆에는 이 시대의 요셉 박이스라엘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두 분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권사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꿈꾸셨어요?
예,
네, 꿈 얘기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제가 꿈을 꿨는데, 저, 어떤 관광지를 갔는데요.
네. 네.
음, 그게 음, 이제 밖에서 보니 바닷가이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이제 숙소에서 나왔는데요.
네.
가방도 없고, 핸드폰도 잊어버렸고, 다 잊어버리고 손에 아무것도 없고 빈손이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혹시나 찾을까 싶어서 어떤 숙박집을 갔더니 제 양산이라고 양산은 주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양산은 받았는데 가방하고 핸드폰을요 찾아야 되긴 하겠는데 같이 있던 사람들하고 물어보니까 거기 있대요. 거기 우리가 쉬던 집 거기에 있대요, 숙소에.
네.
음,
그러는데 갈 수도 없고 나 혼자 어딘지를 모르겠고요. 그래서 못 찾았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래 핸드폰을 잊어버리고 나니까 너무 그냥 답답하고요. 할 일이 없어, 아무 할 일이 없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러셨군요.
예,
네. 관광지는요.
예.
요즘 뭐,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이 꿈을 꾸게 된 배경을 한번 설명해 보시겠어요?
음, 기도원을 오려고 하니까 좀 이제 남편이 뭐 기도원에 가야지 하나님이 계시냐고.
네. 네. 네.
예, 저기 여기 우리 교회는 왜 하나님 안 계시냐고.
네.
그러면서 저 영시 예배 때, 영시, 저 송구 영시 예배 때, 그럼 우리 교회는 하나님도 안 계시는 예배, 저 교회 난 안 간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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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갖고 싸웠어요.
음.
<laughs> 그러셨군요.
음.
예, 그러면서 자기, 그럼 우리 교회는 하나님도 없는데 뭐 여기도 기도도 못 하는데 교회 뭐하러 가느냐고. 왜 거기 베델 금식 기도원가에 하나님 있느냐고.
네. <laughs> 애들 때문에.
네, 그러면서 못 가게 막 그랬어요. 그래갖고 싸웠어요.
그러셨군요.
막.
네. 싸울 때 저기 남편한테 욕했어요?
예, 막 욕했어요.
뭐라고 욕했어요? 한번 해보세요.
기도해보지도 안 하고 무식하고 맨날 내 말 안 듣는다고. 그래, 그랬더니, 그리고 이제 저기 밥도 내가 차려놓고 차려주긴 다 차려주는데 밥 먹어 이랬거든요.
아이고, 주여. 네. 네. 네.
그랬더니 그 남편이 이래요. 지금은 먹으라고나 하지 내가 돈도 한 푼 못 벌면은 처먹어라 하다 나중에 밥도 안 줄 거야. 막 이렇게 하면 싸웠어요.
<laughs>
<laughs>
그러셨군요.
예.
네. 그러면 제가 해석해 드릴게요.
네.
자, 관광지는 그러니 기도원이네요. 그죠? 어, 그런데 예, 바닷가는 바다는 세상이고요.
아, 그런 거예요? 예. 아, 예.
그 다음에 그 숙소에서 나와 보니까 가방도 없고 핸드폰도 없고 빈손이야.
예. 예.
그런데 양산은 좋더라.
예.
그러니까 양산은 뭐냐면 뜨거울 때 쓰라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금식기도원 오시기 전에 남편하고 싸웠는데 아버지가 뭐라, 너 금식기도 해봤자 소용없어.
예. 예.
<laughs>
그 얘기세요. <laughs>
<laughs> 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잊어버렸잖아요.
예.
중요한 거 핸드폰, 가방.
예. 예.
가방에는 돈 들어있죠?
예. 거기 현재 지갑도 있고 거기에 카드도 있고 현찰도 있었어요.
그러죠.
음.
예.
잊어버렸죠.
예.
핸드폰은 하나님하고 통화하는 거예요.
아.
통화하는데 기도를 해봤자 소용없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싸움하면.
아.
음.
그러니까 금식이 뭐 하는 것이냐면은 이런 걸 고치고 죽겠고 미치겠고 환장하겠고 이런 것을 고치는 데가 우리의 베델 금식기도원 교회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고 금식을 하러 오셨더니 뭐라고 하셨냐면 네가 그렇게 다 잊어버리게 하고 왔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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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싸우고 왔어.
예.
그러니까 그거 회개해.
예.
음.
회개하면은 가방도 찾아주고 핸드폰도 찾아주고 내가 네 기도 들어줄게.
예.
음.
아, 예.
그러니까 앞으로 가서 남편한테 죽겠다고도 하지 말고 신랑이 좀 그래도 여보 그래도 좀 한번 가볼게.
<laughs> 예. 예.
거기가 좋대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laughs> 막 욕해버리고 오면은 하나님이 기도 안 들어준다는 거예요.
예.
음.
아, 예.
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밥도 잘 잡수라고 잘 챙겨드리고 하나님은 그 아들이 하나님 아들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사랑해 주는 걸 그렇게 좋아하세요. 조금
아.
음.
부족해도.
아.
그러면은 우리 권사님을 또 그 남편이 얼마나 사랑해 주겠어요. 회개하시고 가셔서 잘 해드리면은 하나님께서 가방도 찾아주시고 핸드폰도 찾아주셔서 행복하게 만들어주시고 아팠던 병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실 줄 믿어요.
예. 예. 예.
음.
예, 감사합니다.
네, 아픈 데는 어떻게 되셨어요?
예, 제가 처음에 팔월 달에, 작년 팔월 달에 여기 들어올 때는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 정도 나갈 때,
네,
<gasps>
네,
원래는 제가, 음, 키가 육십오거든요. 일 미터 육십오인데,
와.
네, 크시네.
몸, 몸무게가 사십 정도 됐을 때 여기 겨우 걸어 들어오지도 못하고
<gasps>
네,
동생이 이렇게 팔을 껴고 끌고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그때 금식하고 또 그 중간에 한 번 더 오고 지금 세 번째 왔는데요.
네.
지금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 됐고요.
음. <gasps> 와.
할렐루야,
너무, 너무너무 좋고요. 아픈 데가 하나도 없고요.
할렐루야.
예, 너무 감사하고요. 아침에 벌떡벌떡 나도 모르게 언제 일어나갖고 이렇게 됐는지 정말 신기하고 감사합니다.
음.
그러니까 남편한테 잘해주세요.
와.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저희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욕이 한바탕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주 속이 시원했는데요.
네,
사실 이런 말 아, 하고 싶을 때 많은데 많이 참고 살거든요.
네. 그러죠.
근데 참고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거군요.
그럼요.
네.
이분이 지금 작년 팔월 달부터 이분 세 번째 금식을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들어오실 때 부축해서 들어왔어요.
네.
못 걸어 들어왔어요.
그러게요. 그러셨다고 하시네요.
그런데 지금 세 번째 제가 뵀는데요. 세상에 살이 통통 쪄 얼마나 예쁜지.
음.
권사님 이제 안 아프세요? 그랬더니 나 한 개도 안 아파요. 그런데 오시다가 못 가게 이렇게 싸움을 하고 오셨대잖아요.
와. 어.
그래서 이런 꿈을 꾸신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래서 이제는 안 하고 남편을 사랑해 주시고 또 남편도 아내를 사랑해 줄 줄 믿습니다.
음.
집안에 돈이 있으려면은 절대 집안에서 부부가 싸우면 안 됩니다.
음.
싸우지 않으면 돈이 들어오고요.
네.
싸우면 돈이 나가버려요.
근데 저는 이렇게까지 그 체험을 하신 분이시잖아요.
네.
그러면 남편이 뭐라고 해도 신경 쓰지 마. 난 그래도 갈 거야. 신경 쓰지 말고 오세요. 원장님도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그 남편을 또 오히려 위로하고 사랑하고 그렇지 않고 금식을 하고 기도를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네. 네.
뭐 이런 말씀 아까 하셨어요.
그러죠. 그러죠.
어, 그렇군요.
절대로 싸우지 말고 잘하고 오셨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고 오셨기 때문에 이제 가서 더 잘하실 거예요.
네. 네, 그렇군요.
네. 꿈을 꿨고 그게 싸움이 돈도 잊어버렸고 하나님하고 기도도 안 통한다고 보여주신 이 꿈이 그분의 가정을 이제 행복하게 하신답니다.
<laughs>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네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네. 아멘.
그 말씀을 가장 잘 이행을 해야 되는군요.
네.
네, 오늘 또 새롭게 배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새해에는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말 해보시면 어떨까요? 늘 마음속에만 담아두고 있던 것들을 이야기로 표현하는 데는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를 드셔서 가족분들에게 사랑한다 라고 말해보시면 어떨까요? 새해에 가장 큰 선물이 되고 큰 축복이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밤은 무슨 꿈 꿀까요? 네, 황금 돼지 꿈 꾸기를 <laughs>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꿈 꾸세요.